당신이 몰랐던 이야기. 오늘은 이게 나라라고 라는 소리가 나오는 나라 시랜드 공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시랜드 공국은 서유럽에 있는 나라입니다. 먼저 나라의 영토를 한번 보죠. 여기 보시면 이상한 해상 구조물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시랜드 공국의 영토이죠. 영토 중 하나가 아니라 이게 다입니다. 뭐야, 장난치는 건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엄연한 하나의 국가이죠. 홈페이지도 있고 국민도 있으며 역사는 물론 나름의 정치 체제도 갖추고 있습니다. 신분제 사회이며 헌법도 존재하죠. 다만 보통의 국가들은 시랜드 공국을 국가로 인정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국제법상 해상구조물은 영토를 인정받지 못하거든요. 도대체 어쩌다가 이런 작은 영토가 독립을 선언하고 국가가 되었을까요? 그리고 도대체 뭐하는 나라일까요? 그럼 시랜드 공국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때는 1943년 2차 세계대전이 한창이던 시기죠. 영국은 세계대전 도중 독일의 침략으로부터 해안을 방어하기 위해 바다에 여러 요새와 벙커를 지었습니다. 요새들 중 상당수는 국제해역에서 불법으로 건설되었죠. 전쟁 중이기도 하고 사실 영국 자체가 역사 속에서 아 모르겠다 하고 아나무인으로 저지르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뭐 어쨌든 영국에서 10km 떨어진 시랜드 공국이 영토로 삼고 있는 러프 요새도 이때 지어졌죠. 전쟁 중에는 영국의 군인 200에서 300명가량이 항시 거주하던 곳입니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영국은 더 이상 이 요새가 필요 없어졌죠. 그렇게 요새는 방치됩니다. 전쟁도 끝나고 건설 자체도 불법이었기 때문에 폭파되어 없어져야 했죠. 실제로 주변의 다른 요새들은 철거되었습니다. 그런데 러프 요새는 철거 계획이 미루어졌는지는 몰라도 여전히 존재했죠. 시간은 흘러 1967년 사람들 기억 속에서 잊혀져 가던 러프 요새에 사람이 나타납니다. 영국군 예비역 소령이자 해적방송을 운영하던 패디 로이 베이츠였죠. 패디 로이 베이츠는 라디오 방송을 위해 러프 요새를 점령했습니다. 당시에는 BBC의 공식 방송 이외의 방송들은 제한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를 우회해서 방송하기 위해서였죠. 사람들의 반응은 꽤 괜찮았습니다. 요새를 점령한 것이 괜찮았다는 게 아니라 라디오 방송에 대한 반응이 괜찮았죠. BBC가 제공하지 않았던 음악과 각종 이야기들 그리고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주었거든요. 여기까지만 했다면 해프닝으로 끝났을 텐데 로이 베이츠는 요새를 점령하고 독립을 선언합니다. 자신을 공작이라 명명하고 가족들과 시랜드 공국에 살겠다는 사람 20명가량을 불러들였죠. 자신들이 디자인한 시랜드 국기를 게양하고 베이츠는 아내 조안에게 프린세스 조안이라는 칭호를 수여했습니다. 웃기긴 한데 낭만적이네요. 영국은 군대를 파견했습니다. 시랜드 공국을 파괴하기 위한 것은 아니었죠. 사실 영국은 시랜드 공국에 대해 알고는 있었지만 별로 신경을 안 쓰고 있었습니다. 어차피 베이츠의 가족밖에 없겠지라고 생각했거든요. 군대는 전쟁 당시 지어놓은 주변의 다른 요새들을 파괴하기 위한 것이었죠. 1968년 러프 요새 근처를 지나가던 영국 해군은 러프 요새, 그러니까 시랜드 공국에 꽤 많은 수의 사람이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영국 해군도 어이가 없었겠죠. 그런데 갑자기 로이 베이츠의 아들인 마이클 베이츠가 급발진을 합니다. 영국 해군 함정에 총을 쏘기 시작한 것이죠.
영국 해군은 당황했습니다. 갑작스러운 공격에 당황했다기보다는 뭐야 이런 느낌이었죠. 시랜드 공국의 주장을 빌리자면 마이클 왕자는 경고사격을 가했고 배는 검은 엔진 연기로 뒤덮인 커다란 구름 사이에서 방향을 바꾸어 영국으로 돌아갔다라고 하는데 맞는 말이긴 한데 실상은 조금 다릅니다. 일단 자기들이 시랜드 공국이라고는 했지만 영국 국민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단독으로 시민에게 무력을 행사하는 것은 좀 그래서 그냥 돌아간 것이죠. 아무런 피해 없이 말입니다. 만약 사상자가 나왔거나 했다면 시랜드 공국 아니죠, 구조물 자체가 사라졌겠죠. 영국과 영국 해군 입장에서는 어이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돌아온 영국 해군은 군사를 끌고 러프 요새로 가 시랜드 공국의 주민들과 베이츠 가족을 끌고 나오려고 했으나 그럴 필요가 없었죠. 로이 베이츠는 법적으로 영국 시민이었기 때문에 화기법에 따라 소환영장이 발부되어 영국 법원에 소환된 것입니다. 그런데 사법부의 판결이 재밌게 납니다. 초반에 국제해역에 불법으로 건축했다는 이야기 기억나시나요? 시랜드 공국이 있는 해역은 영국의 해역이 아니었습니다. 영국 법원은 시랜드는 영국 영해 밖 공해상에 있기 때문에 영국의 사법권이 미칠 수 없다라고 판결하죠. 그렇게 시랜드 공국은 독립을 지켜냅니다. 시랜드 공국에서는 시랜드 공국이 공식적으로 인정된 날이라고 말하죠. 시랜드 공국은 이후 별탈 없이 발전해 나갑니다. 국기와 국가, 통화와 여권도 만들죠. 그렇게 평화로운 나날을 보내고 있던 시랜드 공국에 어느 날 엄청난 위기가 찾아오죠. 바로 외자의 난입니다. 1978년 여느 때와 같이 새로운 사람도 새로운 것도 없이 평화로운 나날을 보내고 있던 시랜드 공국에 네덜란드 사업가와 독일 사업가 한 명이 찾아오죠. 그런데 시랜드 공국이 마음에 들었는지 손에 넣고 싶어 합니다. 이들이 선택한 방법은 전쟁이었죠. 전쟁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그냥 무력 행사라고 하겠습니다. 로이 베이츠가 잠시 요새를 떠난 틈을 타 이들은 아들 마이클 왕자를 포로로 잡아 시랜드 공국을 점령하죠. 하지만 이렇게 무너질 시랜드 공국이 아닙니다. 전국민, 그러니까 20명가량의 시랜드 공국 주민들은 포로로 잡힌 마이클 왕자를 구출하기 위해 전투를 감행하죠. 한 명의 사망자도 없이 끝난 전투는 결과적으로 시랜드 공국의 승리였습니다. 그리고 독일 사업가는 포로로 잡혀 시랜드 공국과 독일 정부는 포로 협상을 하죠. 결국 독일 정부에서 사람을 보내는 지경까지 오게 됩니다. 독일 정부는 자국민을 돌려받기 위해 영국에 있는 시랜드 공국 대사관을 찾아가죠. 대사관의 정체는 로이 베이츠의 집이었습니다. 외자의 난 사건은 이렇게 끝이 나죠. 외자의 난 사건은 시랜드 공국 역사에서 엄청나게 중요한 사건입니다. 사실 굵직한 사건이 이것밖에 없기도 하고요. 시랜드 공국 사람들은 행복했습니다. 자신들의 손으로 국가를 지켜냈으니까요. 그런데 2006년 시랜드 공국은 역사상 최악의 위기를 마주합니다. 바로 불이 난 것이죠. 2006년 6월 23일 노후화된 장비의 결함으로 러프타워에는 큰 화재가 발생하게 되었고 영토 전체가 불타게 됩니다. 당시 시랜드 공국에는 상주하는 군인 한 명도 있었죠. 영토도 불타버리고 국민의 20분의 1도 사망위기에 처한 위기의 순간 영국 공군이 도와주러 옵니다. 뭐 드라마틱한 이유가 있는 것은 아니고 시랜드 공국을 국가로 쳐주지 않다 보니 시랜드 공국의 사람들은 법적으로 영국인이기 때문에 자국민이 위험에 빠져 구하러 간 것이죠.
하지만 화재까지는 막을 수 없었고 결국 시랜드 공국은 화재로 인해 황폐화가 되어버립니다. 그렇지만 이대로 끝날 수는 없죠. 시랜드 공국은 공사에 들어갔고 2006년 11월 다시 지어졌습니다. 그런데 돈이 좀 많이 들었는지 2007년 시랜드 공국을 판매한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얼마 안가 실제로 시랜드 공국이 자기와 영토를 통째로 판매하기 시작했죠. 이 이야기는 일본인 한 명이 시랜드 공국을 사겠다고 나서면서 유명해졌습니다. 결국 안 샀지만요. 2012년 시랜드 공국을 건설한 로이 베이츠는 사망하게 됩니다. 꽤 오래 알츠하이머를 앓다가 사망했죠. 아내인 프린세스 조안도 4년 뒤인 2016년 사망했습니다. 아들인 마이클 베이츠가 현재 시랜드 공국을 승계받았죠. 시랜드 공국의 역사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영국은 딱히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놔두고 있죠. 마지막으로 시랜드 공국에 대한 재밌고 짧은 이야기들을 해보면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먼저 시랜드 공국은 어떻게 돈을 벌까요? 정답은 기념품입니다. 우표와 주화, 여권을 비롯해 티셔츠, 머그컵, 밴드, flag 등 다양한 물건들을 팝니다. 재밌는 점은 백작이나 남작 등 자기도 판매한다는 것이죠. 지금도 시랜드 공국의 홈페이지를 들어가면 온라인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기사의 경우 100파운드, 공작의 경우는 500파운드에 판매하고 있죠. 100파운드가 현재 한화로 약 15만원 정도이니 공작을 받으려면 70만원 정도를 내야 살 수 있습니다. 돈이 정말 많다면 재미삼아 해볼 수는 있겠지만 굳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기부도 받고 있는데 아마 기부하는 사람은 거의 없겠죠. 여권의 경우 범죄 조직이 자금 세탁에 사용된 것이 밝혀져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가짜 여권, 듣기만 해도 뭔가 문제가 있을 것 같죠. 공식 축구팀도 있습니다. 2004년에는 올란드 제도의 축구 국가대표팀과 붙어서 2대2로 비겼죠. 2013년에는 등산가인 켈튼 쿨이 에베레스트 산 정상에서 시랜드 공국의 깃발을 꽂기도 했습니다. 2015년에는 마라톤 대회를 열기도 했는데 이게 좀 재밌습니다. 실제로 마라톤 대회를 하기에는 상황이 좀 여의치 않다 보니 러닝머신을 가져다 두고 달리기 시합을 한 것이죠. 얼마 전인 2021년에는 미식축구팀도 개설되어 실제로 경기를 치르기도 했습니다. 나는 젊어서 죽을 수도 있고 늙어서 죽을 수도 있지만 심심해서 죽지는 않을 것. 시랜드 공국을 만든 로이 베이츠가 인터뷰에서 한 말입니다. 다른 건 몰라도 재밌게 살다가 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시랜드 공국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